잠시만요. 좀 받아. 음, 아, 잠깐만. 할, 할 게 있어가지고. 예, 이제 의자란 의자는 다 앉을 수가 있어가지고 여기 사용 누르면 다 앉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화장실인데요. 여기 무기상인이 있습니다. 장난감 보스다. 장난감이 되게 세요. 저도 하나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제가 십사 레벨일 텐데 몇 레벨이에요? 아니요. 제 레벨이 십삼인가봐요. 뭐 사진도 이렇게 뭐 여러가지 레벨 만들면 살 수가 있는 아이템들이었어요. 그리고 여기 변기통에도 앉을 수가 있어요. 인기라고 써있는 거 보이시죠? 이건 문인데요. 문이 열릴 수가 있어요. 으! 어쨌든. 어허. 자, 그러면 이쪽에 뭐가 있을까요? 도서관인데요. 작은 도서관인데요. 여기엔 이제 칙벌레라는 애가 있는데 스킬이 있어요. 다. 근데 저는 다 찍어놨기 때문에 예. 어, 괜찮습니다. 어? 수류, 이것도 던질 수 있어요. 호이! 받아라! 아무도 없지만 죽어라! 죽어라! 그리고 이렇게 저보다 약해 보이는 그런 사람은 어, 괴롭히지 말라고 이렇게 뜹니다. 그리고 온라인 투기장에 가면 규칙이 없어가지고 맘대로 죽일 수가 있습니다. 약자여도. 히히. 자, 여기서 어, 갑바 안 입은 사람도 막 때릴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 다 고수들만 모여있네요. 저기 로봇 보이십니까? 저게 어, 이 큐보드보다 좀 싸요. 큐보드라는. 아무튼 이 보드 싱싱카. 야호! 여긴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당연히 게임이니까 여기 떨어져도 안 죽어요. 하늘 날기! 되게 천천히 떨어집니다. 이 땅바닥에 잡으시면 이 초코바 같은 게 있고요. 초코바가 되게 체력이 많이 차. 아! 살려줘! 안돼, 스킬! 리뷰할 때는 때리지 않기. 여러분, 가는 도중에 자꾸 죽어가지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오이! 가자! 간다, 가자! 유후! 야하! 모피! 네, 여기가 체육관인데요. 농구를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물론 농구공도 때리는 자, 그럼 여기는 별로 볼 건 없고 화랑이란 곳은 나중에 가볼게요. 여기 지금 사람들이 싸우고 있... 아, 진짜! 지금 이렇게 경찰이 겁니다. 하지만 불이 경찰에서 저를 다 죽여버리고 나중에 치킨을 이렇게 계단에서 치킨을 하도록 하죠. 님들아, 저번에 리뷰할 때 한 명도 안 건드렸는데 지금은 자꾸 건듭니다. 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그럼 빨리 가보도록 하죠. 준비야, 헛버혀. 가라! 지금 표창을 들고 있죠, 제가. 아까 샀던 겁니다. 이게 근데 뛰는 속도보다 좀 더 빨라요. 한 영 점 이? 그 정도가 더 빨랍니다. 뛰는 것보다. 뛰기를 하려면 B키를 누르면 뛰어집니다. 하지만 어차피 전 B키를 안 눌러서 뭐 빨라가지고 보통 꼭 방송할 때 저런 애들 한 명씩 있단 말이에요. 여기 뭐 화장실입니다. 여기도 뭐 변기 틀고 앉아가지고 뭐 속 시원하게 할 수도 있고. 여기서 이제 손 씻고. 여기 남자, 어, 수변기죠. 여기는 공용인 거죠. 여자 화장실, 남자 화장실 그런 거 없어요. 자, 그 다음은 놀이방입니다. 놀이방은 뭐, 음, 여기가 솔직히 더 익숙한 것 같아요. 여기가 근데 놀이방이라네요. 어, 이제 놀이방에서 나가면 좀 화장실이 있고, 아니 화장실이란다. 운동장이 있고. 그럼 마지막으로 화랑이란 곳을 한번 가볼까요? 아, 중앙, 중앙도서관이랑 그런 건 안 가봤죠? 중앙도서관이랑 화랑을 가보겠습니다. 어, 근데 이렇게 근데 볼 건 없어요? 가자, 판다야. 판다, 판다. 고기만두 판다. 어, 그래. 고기만두 얼마나 줘? 여기 있다, 판다. 소식 없다. 여긴 이렇게 화랑인데요. 여기 막, 어, 여러 가지 장식품들이 있는데, 얘, 이건 뭐지? 어, 닭? 그 엄청 큰 닭처럼 생긴. 이거는 모르겠습니다.
어, 이것도 모르겠습니다. 어, 이거는 어, 신문으로 그냥 감싼 그 공입니다. 이거는 그냥 어, 블럭입니다. 어, 이것은 아까 보셨다시피 이게 뭐냐면 어, 사실 사물함 같은 게 있거든요. 그걸 어, A키를 눌러가지고 어, 공격하면 그게 부셔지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게 이렇게 됐네요. 근데 일단은 무기를 손에서 놓자. 안녕? 못 막죠? 자, 이렇게 돌려준 다음에 도망가는 겁니다. 그리고 수류탄이나 그런 거에 맞아가지고 죽겠죠. 자, 근데 파란 색깔은요 그렇게 세진 않아요. 저거 십 레벨 거거든요. 아이고, 내가 이거. 자, 그 다음 어디 가야지? <gasps> 여기 다 하얘졌어. 대강당에서 이제 중앙도서관으로 넘어가야겠다. 분명히 여기서 또 스킵할 거야. 그러니까 내가 스킵해줘. 님들아, 근데 님들 여기 대강당 안 본 거 맞죠? 여기 아니 그냥 강당이거든요. 여기 무대도 있어요. 근데 못 올라가요. 여기 앉아서 이제 교장 선생님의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하면서 그런 거겠죠. 음, 옛날 생각나는데. 자, 어디 가냐. 자, 중앙도서관은 저기 있습니다. 바로 여기가 여긴 어디지? 아, 저기 대강당으로 올라가네. 맞네. 자, 그리고 여기 중앙도서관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공부도 하고 책도 보고 그러는 곳이죠. 요, 여기서 쌈박질하는 게 있어. 자, 그러면은 뭐 대충 다 둘러본 것 같은데, 같은데요. 예, 그러면은 어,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럼 어, 다음에 뵙도록 하죠. 네, 씩씩카를 타고 있는, 아니, 씩씩카를 타고 있는 지금 데이지, 데이지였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그다음에 이스터에그, 아니, 아이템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지난번에는 근데 이십 분 걸렸었어요. 아무튼.